오! 레지던트 이블 포 체인소 DEMO. 오늘 준비한 게임 BIOHAZARD 포. 정말이지 캡콤을 먹여 살렸다는 전설의 명작의 리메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로 하시나요? 패드가 없어요. 안 그래도 패드 사야 된다는 거 인식하고 있는데 아직도 패드를 안 샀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번에 레지던트 이블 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Oh shit. 뭐 바로 메인 스토리 가면 되겠지. 아, 공포를 모방하고 있긴 한데 이 바이오하자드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공포가 아니야. 액션에 더 가까워졌어 이거. 원래는 공포가 맞거든?
September thirtieth, nineteen ninety-eight.
오,
It's a day I'll never forget. The cop inside me died that day. And that night, Raccoon City was wiped out, thanks to the bioweapons created by Umbrella. Somehow I made it out, but too many others weren't so lucky. I was asked later to join a top-secret government program. Not that I had a choice. The training, punishing missions, nearly killed me. But at least I kept my mind off everything. If I could just forget what happened that night. The pain, even for a second. This time, it can be different. It has to.
여기 있었구만 김레온이. 우리 김레온의 시골 탐방 갑시다. 빠바빠빠바바바바. 엄브렐라사로 인해 발발한 전례 없는 생물학적 참사였던 라쿤시티 사건에서 레온 엑스 케네디가 살아남은 이후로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미국 특수요원으로 발탁된 레온은 대통령의 실종된 딸을 찾으라는 임무를 맡게 되었다. 납치된 소녀가 마지막으로 목격되었다는 정보에 따라 유럽의 고립된 한 마을로 향하게 되고 과거의 트라우마조차 그곳에서 보게 될 광기와 악몽을 대비하게 해주지는 못하였는데. 어우, 야, 분위기가 벌써 미쳤는데요?
Yeah.
죽여준다, 야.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게는 해놨네, 여기까지는.
E가 앉는 키. 보통은 C일 텐데. 오, quick turn. Q가 quick turn이네요. 뭐지? 어우. 야, 그래도 이 시골의 정겨움이 좋네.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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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실례합니다. 아, 여기는 못 가요. 달리기.
How far could he have gone?
어디까지 간 거지? 어, 뭐지? 어, 어, 누구세요? 오! 냄새. 상당히 심한 악취가 나는군. 어우, 쉣. 칠백이십 피로도 여러분들 어때요? 잘 보이나? 오, 분위기 봐라. 이거는 바이, 아, 바이오하자드라고 안 바꿨네. 바이오하자드 사. 오케이, 이렇게 해놓자. 이게 리메이크가 아직은 카테고리 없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뭐 다른 거 아이템은 없나? 크, 실례합니다. 묵직함이 좋다야. 야, 분위기가 상당히 매콤한데요? 이런 류에 약하신 분들은 좀 긴장 좀 하셔야 할 듯. 실례합니다.
Anyone home?
Everybody there? Oh my god. 헉, 다쳤어. 공포게임 한다고요? 이건 공포게임이 아니야! 지금으로선 할 수 있는 게 없다. 이게 뭐 있나? 사람은 없네. 처음에는 그 무섭지. 근데 우리는 레오니의 그 활약을 알잖아? 인간 병기였다는 걸? 이게 뭐가 있냐? 뭐야 이거?
심판의 날이 머지않았다. What? 나중에 가면은 이제 지긋지긋하게 공격할걸? 음. 나가봅시다. 실례합니다. 야, 분위기 봐라. 오씨, 깜짝이야. 아, 이 시골의 정겨움을 여기서.
Uh, sorry to barge in like this.
아니, 배고픈 청년을 위해 손수 수프까지?
Busco a un policía. Vino aquí?
이봐, 군말하지 말고 먹을 텐가 안 먹을 텐가. 아이, 관심이 없어서요. 어, 잠깐만요. 아니, 이건 경찰관? 나는 찍어 먹는 걸 선호하네. 오, 쉣! 아, 왜 이래요? 아, 왜 이래요? 난 널 사랑해! 캬! 돌려차기! 레온의 국밥이죠? 이 사 편의 국밥 스킬 돌려차기.
This is not good.
사냥꾼의 열쇠. 근접 공격은 어떻게 하는 거지? 옵션, 키 지정. 아, 스페이스바구나. 흥, 흥. 여기 문을 여는 거겠죠? 실례합니다. 자, 슬슬 긴장합시다. 와우, 왜 이리 어두워? 천천히 갑시다. 인터페이스가 되게 이뻐요. 근데 원래 잘 나온 편이라서 게임 자체가. <gasps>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곳에? 실례합니다. 선생님들 계세요? 하지만 이 조용한 분위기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죠.
Hey!
와우, 그래픽 봐라.
I read you. What's your situation? The hell's going on?
무슨 일이 있었는 거야? 사냥꾼의 오두막에서 탈출하세요. 무기 준비, 발사.
What was that?
오는 건가?
No fucking way.
아, 차! 이런? 쓰러지세요, 아프게.
This just keeps getting worse.
이게 내구도도 있다, 칼의 내구도. 총알도 가뜩이나 없는데 큰일났네. 어? 여기로 가자. 굳이 위험을 무릅쓸 필요가 있을까? 다른 아이템 있나? 뭐야 이거? 오!
Man, that stinks.
뭘 먹는 거야? 난 이런 스프는 취향이 없는데. 국가경찰 마리오 페르난데스 카스타뇨. 갈게요. 어, 템인가? 템은 아닌데. 휴! 안돼! 닫으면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어? 애슐리다.
Roost. This is Condor One.
Hunnigan here, what's your sit rep?
The president's daughter, Baby Eagle.
오.
It's likely she's in this village.
Our intel was correct then. Well done.
Need a location on a nearby lake. She may have been taken there.
Copy that. I'll see what I can find.
Hurry up. Something's happened to the people here. My escorts are...
오우씨. 오우씨.
I gotta go. Talk later.
이럴 수가. 엄청난 임신이잖아.
Myself up.
안 되겠어.
두 번 다시 우리 마을에 오지 말게. 당신 같은 손님은 처음이야. 너무해. 호수로 향한다. 근데 진짜 저러고 보내주는 게 되게 쿨하다, 어찌 보면. 보통은 이제 내려가서 쫓아가지 않아? <laughs> 근데 진짜 누가 한번 흘끗해주고 그냥 보내네? 아니지, 인간 병긴 나를 알아본 거지. 저걸 잡을 수 있었을까? 총을 쐈으면? 어, 부수는 거다. 어, 이제 <laughs> 발차기로 부수네요. 오케이. 어, 야, 요거 있네. 딱 이걸 부수면 이제 화약이 생깁니다. 와, 추억 돋는 거 많다. 어, 이거 원래 저장하는 건데. 근데 원래 원작에도 칼 내구도 있었나? 없었지 않아? 무한 아니었나? 여긴 칼 내구가 생겼네? 뭐, 뭔, 뭔데? 으, 징그러. 어, 화약. 응? 뭐가 지나갔지 않았나요? 오케이, 내구도 아껴. 어, 페세타. 이제 이게 나중에 떼걸루 하면서 그 삼 점 주인한테 쓰는 돈이에요. 야, 어디서 나온 소리야 이거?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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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흐아! 흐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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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 왜 이러나. 아, 아프잖아요, 영감님. 아, 나 진짜 이런 개자식을 봤나. 진짜 머리 노려야 되나? 나 원래 낭심만 노리는 사람이야. 데모니까.
아이, 날 너무, 이거 시골의 인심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날 너무 좋아하잖아. 원래 이런 거엔 급소를 노려야 돼요. 좀비가 되어도 아픈 곳은 남아. 와, 이거 진짜 아프겠다. 데미지 받았네. 야, 그냥 훌훌 털고 가는 거야? 대단하잖아, 김레온이. 어우, 깜짝이야. 오, 패링도 있어요. 야, 나 방금 패링했는데? 그냥 제 공격에 맞춰서 나름 좋은데요? 나 진짜 급하게 했거든? 패링 타이밍 기가 막히게 됐는데? 패링 타이밍이 그렇게 빡빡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패링을 하면은 이것도 내구도는 달긴 다나봐. 이게 아마 오월인가 유월달에 나오지 않았나? 사월? 오월? 데모를 낸 걸 보면은 한 달 뒤에는 나올 것 같은데. 삼월 이십사일? 뒤졌다. 삼월 이십사일이면은 얼마 안 남았네. 이번 달 할 거 많네. 야, 그립다. 정말이지, 이 정겨운 이 말, 옛날에 <laughs> 바이오 하자드를 한창 재밌게 했을 때 그 감정이, 여기 나를 너무 좋아하는 시골, 아, 주민들. 어, 이게 광신도 집단. Holy shit. 준비하시고 쏘세요.
Here we go.
Here we go. 장전. 너무 많은데? 어, 천천히 해야겠다.
Give me a break already.
어, 달려! 먹을 게 많다! 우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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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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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달려! 아, 젠장.
우! 아이, 가... 오, 맞다. 전기톱 나오잖아. 이거 퀵 회피 어떻게 하지? 뭔가 쟤를 잡으면 끝날 것 같긴 해요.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어, 뭐야, 나 왜 살아있냐? 나와요! 아줌마 나와요! 어떡하지? 아, 젠장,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때! 아이고! 이거 회피 어떻게 하냐? 아, 이거 회피 기능 있었는데? 후후, 다행이야. 여기 이 층으로 가잖아. 여기서 엄청 몰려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Oh, you gotta be kidding me. It's my lucky day.
오늘 운수 대통이야. 잠깐만. 어, 바쁘다 바빠. 이런 식으로 합쳐지고. 우와, 올라가. 템이 있는지 확인해야 돼. 어머나. 나와, 이씨. 어, 샷건!
Oh, nice.
나와, 나와! 아우, 어, parrying 있다. Parrying 타이머 알려준다. 죽어, 이 자식아.
You gotta be kidding me!
아줌마 좀 가요! <laughs> 아, 삼 번? 오케이. 적당히 해. 가라, 좀 가!
Feeling this?
오우씨. 야호! 아, 이거 망가졌네. 템을 구해야 하는디. 아, 이런 템들 말고.
Huh?
어? 종 울렸다.
La campana. Hay que obedecer.
Él nos invoca.
빵군지 지금 잡을 수 있나?
Tenemos que servir
뭐야?
al Lord Saddler Todopoderoso.
아마 여기서 끝나나 봐요.
Where's everyone going? Bingo?
와, 와, 너무 재밌다.